위험해. 이대로라면 진짜 죽을지도 몰라. 지혈을 해야. 그 누구도 죽어 마땅한 사람은 없습니다.
네? 뭔 개소리야? 지금 이런 분위기에서 그런 말이 잘도 나오시네요. 지금도 시민이나 마피아나 서로 죽이려 들고 있는데 참 속도 편하신 분이네요, 의사 선생님은. 당신 말대로라면 살인마는 죽어 마땅한 게 아니란 거잖아.
아,
낮이랑 밤이랑 태도가 참 다르시네. 이걸 귀엽다고 해야 하나? 괘씸하다고 해야 하나?
의사 선생님, 재활보단 나를 치료하는 것을. 이럴 때일수록 더 빨리 범인을 찾아야 해. 의심 없는 사람이. 흑발에 빨간 눈을 가진 사내. 아, 이럴 때가 아니야. 젠장. 의사 선생님이 위험해. 경찰씨, 의사 선생님이 위험합니다.
피가 안 멈춘다. 어지러워. 안고 싶으면 진작에 말하지. 대사가 어느 정도 섬뜩하다 싶었는데 역시 당신이.
그런 머린 잘 돌아가면서 자기가 오늘 죽을 것에 대한 머린 안 돌아가나 봐요. 구급상자를 사립탐정해주더니 진짜 멍청.
사실 제가 죽을 거 알고 준 거예요.
네? 노망 났냐?
아니요, 그게 아니고요. 낮에 제가 했던 말 당신에겐 리스크가 컸을 텐데 사과하고 싶었어요. 죽어 마땅하죠. 물론 살인마 같은 범죄자는 인간이 아니라는 제 관점을 두고서 하는 말입니다. 제가 말한 건 사람이지 그런 건 괴물에 불과... 아, 내가 무슨 소리를... 그러니까 아까 그 말은...
<laughs> 괴물인 게 당연한 거죠. 옳으신 말씀이십니다. 모두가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. 왜냐면 모두 목숨이 걸린 마당에 어찌 무슨 말이든 못하겠습니까?
두려웠습니다. 무거웠습니다. 제가 오늘 당신에게 총으로 죽는 것보다 큰 상처를 남겨준 죄책감이 잊고 있었던 거예요. 시민과 마피아로 나누기 전엔 다 똑같은 사람이라는 걸.
당신이 했던 살인 행위도 인간의 생존 본능이었고 시민도 결국은 피만 묻히지 않은 살인마였다는 걸.
선생이 그런다고 내가 안 죽일 거 아니거든?
그래요. 시민분들 낯짝도 볼 정신도 아니고 시민을 늘 증오하는 당신이 제 사과도 당연히 거부하실 거고. 전한 말은 했으니 어서 죽여주세요.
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까? 댁과 같은 시민들에겐 미안하지도 않은 건가?
미안하지만 늘 당신들을 증오해왔는데 딱 한 번, 한 번만 시민들을 증오하는 건 괜찮다고 봅니다. 정말 미안해요.
하, 지금 멘탈이 갈리고 윤리적으로 보이는데 나 나쁜 새끼 맞아. 모든 악의 원인이 나니까 당연하게 날 잡으려는 거지. 댁 같은 시민과 같은 취급하기엔 내가 너무 쓰레기거든.
의사쌤 존나 멀어.
증오하는 따가운 시선은 늘 받아봐서 익숙해. 벽에 붙어져 있는 전단지도 떼어서 찢고 밟으면 그만이고 거슬린 놈들은 총으로 쏴버리면 그만이야. 그런데 내가 사과받아야 할 입장은 익숙하지 않아. 그것도 시민에게. 그러니까 영광스럽게 당신 사과를 받아줄게요. 난 멋있고 쿨하니까. 죄책감 가지지 마세요.
아, 정말
저기다.
고마워요.
꼼짝 마.
의사 선생님.
참 빨리도 온다. 이미 죽여버렸는데 어쩌냐? 뭐 나도 곧 있으면 죽겠지만 곧 그쪽으로 가죠, 의사 선생.